안녕하세요. 영희살롱 영롱입니다. 오늘은 달리는 미니님께서 신청해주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음, 네일아트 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오늘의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베이스 코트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베이스 코트 없어서 이 제품을 베이스 코트 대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탑코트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집에서 쓰시는, 안 쓰시는 섀도우, 오래된 거 핑크색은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섀도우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재료들로 요즘 유행하고 있는 시스루 네일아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코트에다가 섀도우를 섞어줄 건데요. 사용하실 만큼 일단 덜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nail polish 같은 경우는 일단 덜어놓으면 그때부터 좀 굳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gel 같은 경우는 기계에다가 구워야지만 경화가 되는데, 이런 nail polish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 중에 마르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섞는 비율은 한 일 대 일 정도인데, 이제 섀도우 가루가 너무 많게 하지는 마시고요. 일 대 일이 조금 안 되게, 섀도우 가루가 조금 더 적게 해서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덩어리진 곳은 없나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잘 섞였으면은 펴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브러쉬로 한번 발라봤는데 그러면 너무 얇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좀 속이 비치는, 반대쪽이 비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쪽은 좀 도톰하게 발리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서 고루 펴 발라졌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제 너무 두꺼우면은 또 나중에 손톱에 붙이실 때 두께감 때문에 탑을 너무 많이 올려야 할 경우가 있으니까 이 작업은 되도록이면은 어, 섞는 것부터 펴는 것까지 좀 신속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섞고 펴면서 벌써 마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펴서 말려주시면 한 넉넉하게 세 시간 정도 말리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 시간 정도 말리고 다 마르면 떼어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걸 만든 지 지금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한 두세 시간 정도 말려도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지금 이거를 촬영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laughs> 만든 지 지금 이십사 시간 만에 이거를 한번 떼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휘는 걸로 봐서는 그래도 혹시 부서지지 않을까 걱정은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잘 떨어집니다. 이게 만약에 너무 얇게 발렸으면은 아마 뜯다가 찢어지거나 했을 텐데 지금 상태로 보면은, 어, 네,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상태가 양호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자가 없어서 한번 가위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서지지 않고 되게 잘 잘리고 있어요. 제가 한 방법대로 하시면은 뭐 하루 정도 이렇게 꼬박 말렸다 하셔도 부서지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더 얇게도 가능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잘라봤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손톱에 올리기 전에 길이를 먼저 정해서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올려놓고 나중에 자르려면 좀 힘들 것 같으니까 미리 손톱 사이즈에 맞춰서 길이를 재놓은 다음에 붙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손가락 사이즈에 맞춰서 커팅을 해주었고요. 어, 붙이실 때는 이 팔레트 면에 닿았던 부분이 매끄러우니까 매끄러운 면이 위로 오도록 그렇게 붙여주시면은 나중에 붙이고 나서 탑젤 바를 때도 좀 울퉁불퉁한 게 좀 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끈한 면이 위로 올라오도록 그렇게 붙여주세요. 어, 저는 지금 요거를 한번 바른 상태인데요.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 일반 폴리시 같은 경우는 젤이랑 다르게 좀 브러쉬에 넉넉하게 묻혀서 발라줘야 하는 것 같아요. 여러 번 브러쉬질을 하면은 브러쉬 결이 많이 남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 번 바르지 않고 끝낼 수 있게끔 조금 넉넉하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하나 붙이는데 꼼꼼하게 붙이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자, 여기까지 바르고 이제 거의 바로 그냥 올려줬어요. 그리고 커팅하실 때 라인 테이프 붙일 때처럼 원래 내 손톱보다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게 좀 짧게 커팅을 해주시고요. 밀착이 잘 되게 붙여주시는데 특히 이 끝부분 들뜨지 않게 잘 붙여주세요. 보시고 들뜬 부분은 없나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잘 붙게끔 이렇게 좀 눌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붙이는데도 확실히 두께감이 느껴지거든요. 하실 때 이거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들뜨지 않게, 특히 이 끝부분 들뜨지 않게 잘 눌러주세요. 젤은 구우면 바로바로 굳는데 폴리시는 마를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 열심히 발라서 말리고 있는데 찍히면은 다시 발라야 되고, 그래서 저는 젤을 되게 선호하는데 폴리시는 또 폴리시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제가 좀 길게 잘라서 이따가 잘 덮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예쁘죠? 어, 지금 표면이 그래도 속까지는 완전히 마르는 데는 굉장히 오래 걸리지만 표면은 좀 어느 정도 건조가 된 것 같아서 탑젤을 한 번씩 발라보도록 할게요. 탑젤. 이것도 산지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자, 더페이스샵 <laughs> 리뉴얼 되기 전 굉장히 오래됐죠. 몇 년 됐어요. 또 여러 번 붓터치를 하다가 열심히 발라놓은 거 망칠 수도 있으니까 좀 양을 넉넉하게 해서 최대한 브러쉬가 많이 가지 않게 이렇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묻혀서 혹시라도 망치게 될까봐 굉장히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제가 바르면서 이렇게 말이 많아지면 편집점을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laughs> 원래 제 채널의 취지가 살롱이잖아요. 살롱. 그래서 되게 동네에 어, 사랑방처럼 되게 수다스럽고 음, 많은 대화가 오고 가는 그런 채널을 운영하고 싶어서 참 이름도 살롱이라고 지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채널 주인이 말을 잘 안 하고 있죠. 지금 이쪽을 바르려면은 이쪽에 자꾸 손이 닿아가지고 새끼손가락은 제가 바르고 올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음, 저는 베이스 코트가 없어서 베이스 코트 대신에 이 제품을 여기도 발라준 상태고요. 그리고 건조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틀이 지난 후고요. 한번 유지력을 보기 위해서 이틀 후에 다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폴리시 같은 경우는 이제 잘 까질 줄 알았는데 컬러 풀 코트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티가 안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위에 붙인 거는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어, top coat는 두 번 바른 상태고요. 제가 처음에 제 손톱보다 짧게 이렇게 커팅을 했는데도 끝이 완전히 안 붙은 곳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도 조금 들떴더라고요.
음, 그래도 이게 같은 폴리시이기 때문에 라인 테이프나 글리터처럼 이렇게 끝에가 올라와서 통째로 벗겨지는 일은 없고요. 밀착이 전반적으로 잘 되는데 끝부분에 밀착이 잘 안 돼서 살짝 뜬 곳은 니퍼로 잘라내시면 돼요. 저도 그래서 여기를 니퍼로 잘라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잘 안 덮인 것 같다, 그래서 불안하다 하시면은 위에 top coat를 한 번 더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top coat 두 번 바른 다음에 들뜬 곳 잘라내고 top coat는 다시 안 발랐거든요. 그런데 이런 데 보시면은 음, 지금 다 잘 붙어 있어요. 일어나지 않고. 그리고 이 오른손 같은 경우는 여기도 다 가위로 자른 거거든요. 어, 가위로 잘랐더니 모양이 딱 안 맞더라고요. 음, 여러분께서는 자대고 모양 맞춰서 자르시면은 더 깔끔하고 예쁘게 네일아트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색 사용했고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담아놨거든요. 색색별로 만들어 놓으시면은 되게 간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도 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놔서 필요하실 때, 음, 짧은 시간 안에 예쁘게 아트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요거는 섀도우를 섞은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글리터 폴리시거든요. 요런 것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은 되게 색다르게 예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바르실 때 팔레트에다가 바로 바르시면은 나중에 글리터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베이스 코트 먼저 발라주시고, 음, 마른 다음에 저는 이걸 두 번 겹쳐서 발랐거든요. 좀 더 진한 컬러 원하시면은 한 세 번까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 컬러를 그냥 바르시지 마시고 밑에 꼭 베이스 코트 바르셔서 하셔야 나중에 떼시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냥 발랐더니 글리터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어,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컬러별로 다 만들어 놓고 쓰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거든요. 여러분도 안 쓰시는 오래된 섀도우 있으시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는 만드는 재미도 진짜 있었고요. 음, 굳이 브러쉬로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되고 간편하게 빠르게 이렇게 예쁘게 네일 아트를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그럼 여러분도 예쁜 네일 아트 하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예쁜 아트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